전시회에서 사갖고 온 거죠? 야, 근데 이게 진짜 기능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다. <laughs> 기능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
어? 무슨 기능?
마사지 기능이 정말 되는지.
아니, 마사지 기능이 되겠지.
이거 그냥 바닥이지, 이거는.
아까 여기 발 올려놓는 그런 게.
없어?
어?
응.
어디가?
여기 있네.
여기 있는데?
하나밖에 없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유, 깜짝이야. 또.
송아, 야, 여기다 놨다?
그냥 뭐야, 그거 끼는겨? 자석이야? 거기 딱 깠다고 했어.
응?
리모컨? 껴볼까?
어? 껴봐.
어, 뭐야, 깜짝이야.
바로 되는지.
오, 신기하다.
오! 오! 마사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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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어떤 자세 있는지 한번 여기 앉아가지고 한번 시험해봐. 어? 오늘 대박이어서 전시회에서 사갖고 온 거지만, 에? 완전 어떻게 한다고? <laughs> 근데 이게 몇 단?
일단 몇 단이에요 지금?
1단 써있어. 5단.
5단이에요?
뭐야, 바로 5단 가는데? 앞으로 돌려서 해. 너 있는데 네가 보고.
네.
2단. 보면서 해야 되니까 돌려봐, 한번. 너 있는데 돌려봐. 이거 돌려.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야, 수출한다더니만, 진짜. 근데 영어로 한다고 했는데 그게 사기당했나 보다, 야.
사기 당했다고 그래?
왜냐면 영어라고 했는데 한국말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제품은 국산이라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국산은 국산인데
아,
좀 이상하다. 아까 그게 맞나?
어떻게 우리 집이
응, 해봐.
저기서 하니.
안녕하세요. 아이러브풋입니다. 작동을 시작합니다.
정말
밑에서 이제 쫄라 올라오는 거 아니야? 시끄럽다고?
최선을 다해, 최선.
그럴 수 있지. 바닥 뭐 깔고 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다 그래도 합격했으면 하라고. 어?
사는 거 오른손
어,
진짜 거기서 느낀 거 똑같아?
엄마 돈
예,
어?
늘었으니까 영어로 좀 하라.
똑같아?
예, 오,
자신 있게 하잖아. 엄마가 100번이 그렇게
야, 뒤쪽 안 움직여. 이쪽이 더 무겁나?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
예, 어,
왜 안 좋아?
그리고 또 어떤 자세지 이게?
스마트폰을 사야 되는 거야.
어,
오, 막 지금 막 발가락이 막 다 움직이는 게 다 보여 지금. 야, 씨, 이거 마사지 안 가도 된다. 야. 마사지 값으로.
어,
어. 발바닥 해도 된다 했잖아. 발바닥 한번 해봐. 발바닥.
어,
어머, 그냥 완전 소름 끼치지.
예.
어?
<laughs>
어? 야, 니 발 막 살 빠지겠다 이거.
이거 버리자.
배에도 기능이 어떤 거야? 기능. 어. 설명서 있나? 어디 어디 된다고?
아이러브풋을 종료합니다.
왜?
삼촌 제가 찍어줄게요. 삼촌 해봐요.
네, 내가 한번 할게. 뭐야 이게? DQ-4000. 오케이. 사장님. 응. 응. 저랑 키는겨?
예.
안녕하세요. 아이러브풋.
딱 올리고 이거 그냥 위치는 아무렇게나 잡아도 되네. 근데 이게 이쪽인지 저쪽인지 모르겠다.
근데 이게 더 편해요.
이게?
예.
어, 알았어. 아, 이거 하고 탁탁 씻고.
야,
알았어, 언니. 이거 할 테니까
이게 몇 단이야?
엄마 이거 다 이거 버려야 되고 얘도 버려야 되네.
1단, 2단, 3단, 우와! 4단, 5단.
1단, 2단, 3단.
와, 여기 막 전기가 쭉쭉쭉 흐른다.
<laughs>
어? 어.
예.
아, 진짜 산에 갔다 오면은 피로가 그냥 확 풀릴 것 같다, 이거 진짜.
나 일순 하고 있어. 나 해야 되니까 즐기고 있어.
예. 예. 아, 오늘 전시회에서 하나 건진데, 이거.
이거 버릴게요, 엄마.
어, 그거 버려.
와, 우와. 너무 센 것 같은데? 마이너스 어떻게 하는 거야, 마이너스는?
그냥 플러스 누르면 1단으로 바뀌어요.
아, 어우. 2단. 2단만 하고. 여기 뒤꿈치 막 와, 발바닥에 3단. 와.
이 카메라가 따라가지 못하는데요, 이 진동을.
왜? 뭐 더 좋은 카메라 사야 되는겨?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내 팔 움직이는 게 보이잖아, 이거 3단.
예.
3단, 4단, 5단.
5단. 이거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위치가?
잠깐만. 이거를 발을 당겨줘야 되는데 바꿔야 이게 간될 것 같아.
아이러브풋을 종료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간대. 뺄 때 아까 어떻게 뺐냐?
건강한 하루 되세요.
그냥 푹.
그래서 이게 맞을 것 같아. 왜냐면 아닌가? 큰 데를 잡아주고 앞뒤가 있나 이거? 설명서 있냐?
설명서 지금 독학해봐. 독해해봐, 독해.
근데 방향 이쪽 같아. 모양이. 그지? 이쪽 해야 그래 이게 더 편하게 안정적이겠다.
안녕하세요. 아이러브풋입니다. 2단, 3단, 4단, 5단,
모단까지 이렇게 말을 해주니까 좋네. 누워가지고. 어씨. 배도 해도 된다겠는데 배?
예.
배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이거 잡고, 예.
자꾸.
오.
오씨. 야. 여기 봐봐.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하나? 이거 하나?
치킨 먹은 거 올라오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뭐라고?
와.
써나? 아들 뭐라고?
이거 치킨 먹은 거 올라오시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야, 배 막 뱃살 빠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오.
해봐, 수원아, 너도.
엄마 하고 나도 할게.
어.
아니, 처음 해보는 사람을 해봐. 우리가 그래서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사장님한테 꼭 한번 저기 유튜브에 한번 제가 시험선 올린다 했으니까.
나 샤워.
아들!
아들!
예.
일로 와봐.
아들 지금 청소해.
일로 와봐.
좀 이따가 청소한 다음에 조금 이따가.
발바닥. 어. 아. 야. 이상하다. 아까는 이게 안 했는데 이게 야, 야, 이 뭐지? 종아리 근육 풀어주는 건 최고 같다. 어.
화장실 갔어요.
청소? 방향이 바뀐 것 같아. 1단, 2단, 3단, 4단, 5단.
3단, 4단, 5단, 1단, 2단, 3단, 4단, 5단.
오우씨. 와, 진짜 다 풀어준다. 그리고 두 번째 걸 누르면
힐링 모드로 작동을 시작합니다. 회전 모드로 작동을 시작합니다.
회전 모드,
피로회복 모드로 작동을 시작합니다.
피로 회복 모드. 그리고 또 마지막 건 뭐냐?
남은 시간 5분,
15분, 5분, 5분 동안 하고 자면 되겠다.
10분,
15분, 10분,
남은 시간 15분.
5.
역시 국산 제품에서 성능이 되게 좋긴 좋다. 발바닥. 어. 오우, 씨, 발바닥이 그냥 완전. 어. 아니, 밑에만, 다리만, 다리만.
그러면 아, 네일 아트를 받아야 되는데.
어.
다리만 찍어? 어?
응, 응.
안녕하세요. 아이러브풋입니다. 작동을 시작합니다. 2단,
그 누르면 계속 1단, 5단까지 가는 것 같아.
3단,
5단 눌러.
4단, 5단.
오.
밑에 집이 안 올라가나 모르겠다. 타이머도 있고.
어. 어, 좋다.
이제 마사지 안 받으러 가도 되겠다. 소리는 좀 난다, 잉? 그때 소리.
아이러브풋을 종료합니다.
어우, 끝.
응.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같이 준 선물.
선물 아니라 그냥 산 거예요.
응. 세트로 산 거지, 세트. 아까 막 뭐 여러 가지 설명한 것 같은데 그건 잘 모르겠다. 한번 하면서 느껴야지.
오, 좋은데?
피부, 얼굴 마사지?
응.
돌려서. 그걸 얼굴에도 올리려고? 얼굴이 나오는데 그러면?
아, 이게 아니구나. 그냥 얘만인 것 같은데?
응.
말라고.
응, 안 한다고. 유튜버가 뭐 끼고 해야지. 지금 되고 있어?
오, 어, 돼.
돼? 전기를 끼고 해야지.
아니, 진동으로 하잖아.
충전돼 있어서.
응.
오이, 눈에 들어가. 근데 이거는 표현이 안 된다.
어?
마사지 받는 거지. 빠지면 안 되지, 이거.
이거 왜 빠지지? 꼭 해야 되는데 이게 맞나? 내 손에 힘이 없어가지고. 오!
오우, 시원해?
오!
오.
오! 오! 오!
<laughs> 아까 그건 소리 안 나더니 왜 이렇게 소리가 나?
어!
앞에 쪽이 막 울리나 보다네.
어!
근데 이런 것들은 많이 봤는데 사실 이거는 별로 못 봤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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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거기 화장품 있다.
오! 이거 좋다. 오! 등산을 갔다가 가지고 다리 아래 베겨가지고 이런 민낯을 다 보여드리게 됐네요.
응. 그래도 <laughs>
아, 우리 삼천리 이병헌 대표님은 다 좋은데 아무 때나 그냥 뭐 <laughs> 묻었어요?
응. 코에 좀 저기 좀 해. 화장품.
어. 오!
오늘 거금 썼어. 거금. 그러니까 돈 좀 빼야지.
오!
일단 아들을 오늘 처음 하는 사람한테 빨리 한번 와봐 이제.
아!
빨리 이거 한번 이 제품에 대해서 평가 좀 한번 해줘.
어! 어! 승원아! 너 그거 너무 더워. 그 바지.
아, 저 다리가 좀 그래서
예. 한번 이거부터 해봐.
어.
이거부터.
야, 승원아 이거 해봐.
응. 앉아가지고 저 리모컨 눌러봐.
여기
어.
종아리.
리모컨 눌러. 리모컨 종아리
오,
응.
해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해봐.
가려져서 안 켜지나?
안녕하세요.
어. 그리고 이제 1단, 2단, 3단.
아이러브풋입니다. 작동을 시작합니다.
오.
밑에 걸로.
오,
2단, 3단. 두 번째 걸로.
이렇게요?
어. 아니, 두 번째 걸로 계속 눌러봐.
2단,
3단, 4단, 5단까지.
4단,
아,
<laughs>
왜?
5단.
어때요? 처음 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많이 시원해요.
시원하지?
네.
어.
발을 올려놔봐, 발.
어.
발바닥, 발 좀 더 앞으로 발 뒤꿈치 거기에 봐봐. 아우, 시원해. 야, 뒤.
어.
야, 뒤, 울린다, 막.
어. 어때?
발 울리고 움직이는 거 봐.
<laughs>
되게 막 찌릿찌릿하지? 전기오지? 야, 야, 등 다 펴진다.
어.
야, 이거 별로, 야, 건전지 배터리 충전 많이 났네, 이거, 처음에.
등 펴지지 시원하지?
야, 야, 이거 본전 뽑는다, 본전. 야, 씨, 이거 마사지 두 번 가면, 와, 야, 아우, 어우, 너무 좋아.
우와.
야, 야, 등 다 풀린다, 에.
네, 됐나요, 이제? 사용.
어?
제,
잘해요? 근데 너무 좋다, 이거.
와,
어.
봐봐, 한번. 여기 이제 됐어, 됐어.
네.
야, 어때요?
와, 와, 와.
야, 이거 이제, 여기 이제,
어때? 야, 민수야, 어떠냐?
좋아요.
그래, 좋지? 야, 좀 더 세게 해볼까?
좋지?
미친 듯이?
응.
다, 엄마?
어.
건전지 배터리 다 했다. 빨리. 처음 쓰는 거라서. 됐어.